안녕하세요. 흥난이의 IoT 이야기의 흥난입니다. 오늘은 그 가성비 짱인 그 Sonoff 와이파이 스위치를 허비탯 허브에 연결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Sonoff 와이파이 스위치를 허비탯 허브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onoff 와이파이 스위치는 가성비가 매우 좋은 스위치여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천장 속에 매립해서 그 커튼 박스 콘센트를 갖다가 그 on off 하는데 사용하고 있는데, 요게 그 허비탯 허브로 잘 넘어가지 않으면 상당히 그 작업하는데 애로가 있었는데, 다행히 그 이알오씨엠이라는 원래 그 스마트싱스 쪽에 그 Smart Apps와 Details를 개발했던 개발자가 허비탯에서도 똑같이 일단 Apps와 드라이버를 갖다가 그 개발해서 그 GitHub에 올려놓아서 아주 쉽게 일단 연결할 수 있었습니다. 자, 허비탯의 Apps와 Driver 설치를 위해서 GitHub에 들어가 가지고 여기 이알오씨엠 일 이 삼 요 양반의 허비탯 밑에 폴더에 들어가시면 여기 Apps 소스가 세 개 있는데 여기 Sonoff 커넥터 소스입니다. 누르시고 소스 들어가시고 똑같습니다. 소스 카피하시고 다시 허비탯으로 나와서 Apps code 플러스 app source paste save OAUTH enable update 치고 다시 한번 save, 그리고 빠져나가서 Apps code에 Sonoff 커넥터가 잘 설치가 되었습니다. 자, Driver 설치를 위해서 다시 GitHub에 들어가서 drivers 누르면 이 소스들이 쭉 있는데 상당히 그 드라이버가 많습니다. 근데 여기에 Sonoff 쪽에 제일 끝쪽에 저도 좀 헷갈려 가지고 Sonoff 티에이치 와이파이 스위치하고 Sonoff 와이파이 스위치 두 개 드라이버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에 소스부터, 방법은 뭐 계속 똑같습니다. 소스 들어가서 소스 카피하고 여기 이제 드라이버 코드에 new driver source paste하고 save. 예, 다시 드라이버 코드로 빠져나가고 소스 코드에서 한 개를 더 할 겁니다. 여기 Sonoff 와이파이 스위치 다시 카피하고 그 밑에 돌아와서 new code 다시 소스 paste하고 save. 소스가 좀 큰 것 같습니다. 이 save하는 시간이 좀 걸리네요. 다시 목록으로 빠져나가서 두 개가 잘 설치된지 보겠습니다. Sonoff 티에이치 와이파이 스위치, Sonoff 그냥 와이파이 스위치 두 개가 잘 설치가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Sonoff Connect Apps를 갖다가 일단 추가해 보겠습니다. 여기 Apps에 들어가셔서 Add User App, 그리고 아까 설치한 Sonoff Connect, 일단 여기서 Discovery Sonoff 스위치. 근데 요거는 와이파이 스위치이기 때문에 제 와이파이 그 일 번부터 이오육까지 쭉 그냥 스캔하는 것 같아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리더라고요. 일단 뭐 여기 말대로 한 오 분 정도, 오 분 이상 걸릴 수 있으니까 어, relax하고 쉬, 쉬고 있어라 써 있는데 일단 저도 좀 쉬겠습니다. 자, 찾는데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서 일단 일곱 개, 제가 total 여덟 개 Sonoff 와이파이 스위치를 보유하고 있는데 한 개를 못 찾았는데 일곱 개까지 등록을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Next, next. 여러분 이제 그 허비탯에 Sonoff 와이파이 디, 저 device를 갖다가 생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일단 일곱 개가 add가 되었고 next. 일단 일곱 개가 다 그 install 되었습니다. 다음. 자, 그리고 허비탯 허브의 device 메뉴에 와보시면 이렇게 Sonoff 티에이치 해가지고 아이피가 쭉 보이는 일곱 개가 아직 방 배정을 하지 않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정확한 방 배정과 정확한 device label 이름을 하기 위해서는 결국 또 그 스마트싱스 아이디에 가시면 제일 정확합니다. 스마트싱스 아이디에서 이렇게 여덟 개가 있었는데 여기에 그 MAC address 가지고 일단 찾아가시는 게 가장 쉽습니다. 제가 또 한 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맨 위에 게 팔십이 번 아이피인데 여기 들어가시면 여기 맥이 보입니다. 뒷자리 네 자리 비디 차리원. 그러면 여기 스마트싱스 가보면 비디 차리원, 아, 있네요. 여기가 공부 프린터 스위치네요. 그래서 이걸 똑같이 이름도 meaningful하게 한글로 주고 공부 프린터 스위치, 정확한 방은 공부방이다. 이렇게 save. 그러면 다시 device 올라가 보시면 이제 정확하게 요 공부 프린터 스위치가 이 Sonoff device가 방 배치까지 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뭐 나머지 그 device들도 똑같이 이건 뭐 많이 연습을 했기 때문에 일단 스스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자, 그래서 이 Sonoff 와이파이 스위치 여덟 개를 갖다가 일곱 개는 자동으로 찾았고 하나는 자동으로 못 찾아서 제가 수동으로 아이피를 넣어줘 가지고 일단 여덟 개를 모두 그 허비탯 허브에 등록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시간에는 스마트싱스 허브에서 허비탯 허브로 이주하기의 마지막 표도로 그 허브에 직결되는 지그비 device들, 그러니까 스마트싱스 오리지널 센서, 다원 스마트 플러그, Sonoff 지그비 스위치 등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흥난이의 IoT 이야기를 많이 시청해 주시고 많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